작은 처형 때 애기들하고 이제 자유의 놀이터 왔는데 와, 죽겠. <laughs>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, 아, 최고. 아이들하고 놀아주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천천히 가자. 뭐 이렇게 아이들한테 안 돼, 뭐 이건 이러 하면 안 돼, 뭐 이건 돼, 뭐 이런 게 많은데, 가능하면 어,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고, 그리고 또 정말 위험하지 않으면 그냥 내버려 두는 게 개인적으로 음, 나중에 덜 욕먹는다는 생각을 저는 해요. 그래서 스스로 알아서 웬만하면 하라고 하는데, 어, 어차피 뭐 어차피 부모 엄마 할 거거든요, 애들이. 네. 잘 되든 못 되든 십 대들이 다 이제 뭐 그러기 마련이기 때문에 사춘기 오춘기 오면 이제 답도 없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아, 그래서 가능하면 지들이 알아서 이제 정말 위험하지 않는 선에서는, 그리고 뭐 여러 가지로 음, 위험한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가능 어른이 이제 케어해 주는 건 맞죠. 옆에서 지켜봐 줘야 되는 건 맞고, 우리 마음이가 많은 걸 가르쳐 줬습니다. 네. 어, 무자, 무자식이 상팔자다. <laughs> 노년에는 외로워서 뭐, 음, 어차피 요즘 다 요양병원 가, 가지 않나요? 자식 새끼 다 필요 없기 때문에. 네, 그렇습니다. 날씨가 참 좋네요. 오늘 징검다리 휴무인데, 어, 마눌님께서, 그리고 큰, 음, 저기 뭐야, 작은 처형, 어, 형님이 출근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휴무고, 뭐 들쭉날쭉이어가지고 다 모이기는 힘들 것 같고, 저녁 퇴근하시면 다 모이지 않을까 싶네요. 아무튼 뿌꾸빡 가세요.